너구나. 미안. 전화 받는 게 늦어서. 양손에 다 뭐가 들려있어서 내려놓느라 진땀 뺐네. 아니, 바쁜 건 아니고 그냥 뭘 좀 하던 게 있어서 그래. 그리고 바쁘대도 네 전화라면 누가 머리 옆에 총구를 들이대고 있대도 받아야지. 왜? 상대방을 잘 구워 삶아 볼게. 돌아가신 어머니 전화만큼 중요한 전화니까 받게 해달라고 말이야. 장난이라니. 우리 엄마는 안 돌아가셨지만 담긴 마음만은 진심이다. 여튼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이야기 중이었더라? 아, 그래. 뭐 하는 중이냐는 이야기였지? 피규어 조립하던 중이었어. 생각할 게 너무 많았어서 말이야. 설명서에 따라 부품들을 맞추다 보면 마구 흩어져 있던 머릿속의 퍼즐 조각까지 함께 맞춰지는 것 같거든. 내가 걱정돼? 좀 더 솔직해져도 되는데. 물론 부끄러워하는 네 모습을 보는 것도 꽤 귀한 경험이지만 말이야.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나는 초등학생 때부터 공예 꿈나무였거든. 이런 것보다 더 어려운 거 어릴 적부터 척척 했었다 이 말입니다. 그나저나 오늘 네가 내 걱정하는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다. 누군가를 걱정시켰을 때는 그 사람을 최대한 안심시켜주고 마음을 가라앉혀야 한다는 거 머리로는 아는데 어쩐지 네 그런 표정 보고 있으면 기분이 묘해진단 말이야. 가슴 저릿한 죄책감 가운데 피어오르는 약간의 달콤함. 분명 이런 걸 길티 플레저라고 하는 거겠지? 이상한 거라니. 새로운 경지의 깨달음이라고 말해줘. 몰래 꺼내먹는 사탕처럼 원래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일수록 맛있는 법이잖아. 물론 그 사탕을 꺼내먹는 것이 일상이 되면 처음에 달콤함은 사라지지. 그러니까 이건 찬장 맨 위에 손대면 안 되는 구역에 그냥 남겨둘 생각이야. <laughs> 정답이야. 당분간은 네 말을 잘 듣는 착하고 순종적인 강아지 컨셉으로 갈게. 당분간은.